마구니가 끼었구나.
마구니가 가득 찼구나.
왜 찍어요, 이 사람들이?
좀 찍어주세요.
여러분 현금 들고 오셨죠?
네, 갖고 왔어요. 어디 가나 부끄러운 사람.
저분 강퇴시켜라.
저놈은 마구니다.
자, 여러분 모여주세요. 모여주세요, 여러분. 모이거라! 좋게 말하면 말을 안 들어.
저놈은 마구니다.
<laughs> 웃지 말거라. <laughs> 입꼬리 올라가지 않느냐. 야, 원래 이렇게 금부장이 있어야 돼. 넌 헬멧을 벗어야 금부장이지. 그래, 그래. 그새 좀 잘한대. 어.
저 공연은 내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금부장! <laughs> 철회!
공연은 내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세월이 흘러 사드, 아 잠깐만, 초점이 잘 씨발. <laughs> 사드는 회원수 2,500명이 되었고 벌써 네 번째 라이딩 시즌을 맞이했느니라. 한번 훑어주고, 지난 2022년 유독 자동업계는 사고 소식, 낙차 소식, 크랙 소식, 사드의 로여 탈퇴 소식, 안타까운 소식이 있었느니라. 자, 주문이 있느니라. 헤이블 헤이블 애우거라. 헬멧 일배 불바, 헬멧 일배 불바.
헬멧 일배 불바.
이 주문은 그대들의 사고를 모두 해결책으로 연결할 것이느니 함께 애우거라. 헤이블 헤이블
헤이블 헤이블.
금부장, 저 새끼 안 외워. 처리해.
너 혼자니?
저 쪼그려 앉아있는 새끼 저거. 저 새끼 저거. 집에서나 길에서나 오고 가는 자돌길 순품만 선사하고 라에같이 가벼운 주머니에 가볍게 여겨 중고 꿀매를 물게 할지어다.
지어다.
자, 저분 핸드폰 보고 있어. 처리해.
혼자니?
<laughs> 알리 직구는 5일 만에 올 것이며 크랙은 고가로 변하게 될 것이다. 헤이블 헤이블 헤이블. 저 새끼 안 했어. 본부장, 저 새끼 안 했어. 저 새끼 여자 쳐다봤어. 죽여.
누구인가?
지금 누가 말없이 추월했는가? 지금 누가 기침소리도 안 내고 추월했나 말이다. 아, 저 새끼 마음에 안 들어. <laughs> 처리해, 저 새끼. 저 새끼 마음에 안 들어. 참으로 딱하구나. 잠깐만, 씨.
반대쪽. 아우 진짜 눈. 미세먼지를 화창한 날로 바꾸고 자도에서 튀어나오는 고라니. 저기 웬 일반인도 와서 찍고 계시네. <laughs> 지나간다 말 안 하고 뛰어나오는 속도 마구니. 공대에서 위협하는 진상차. 지나갈게 안 하고 50으로 지나가는 TT. 내가 관심법을 하고 있는데 누가 추월을 안 하고 지나갔는가? 저 멸치 새끼인 것 같아.
본잔이.
저 새끼, 저 새끼. 내가 가만히 보니 저 멸치는 마구니가 끼었구나. 여봐라, 자독관장. 평속 100으로 쟤 죽여버려. 몰라, 네가 할 거니까 나 모르겠고 평속 100으로 죽여버려 쟤.
지금요?
자덕들에게 기원하느니라. 안전한 라이딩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꼭 지켜야 될 것이 있느니라. 첫 번째, 자전거 정비를 게을리하지 말아라. 정비를 게을리하지 말아라. 라이딩 전 공기압 체크, 공기압 체크, 브레이크 체크, 오일링을 항상 체크하느니라. 자, 그리고 우리 사드는 절대 무리하게 추월하지 않느니라. 항상 방어운전, 안전운전 하거라. 자, 다른 라이더한테 피해 없이 우리도 속도와 거리, 평속을 즐기면서 매너를 자전거길이 되었으면 하느니라. 헤이블 헤이블. 치폴리니가 간판에 박아도 누가 썼어 이거? 시스테이가 크랙이 나도 드론이 양수철교에 끼어. 이거 누가 썼어? 누가 쓴 거야 이거? 항상 알라를 기원하느니라. 자도 위의 진상들, 차도 위에서 관장을 봐도 빵빵거리는 간 튀어나온 운전자들, 치료다가 튀어나오는 고라니들, 10% 내리 찍어라.
누구를요?
사드가 기부라이딩도 하고 플로깅도 하고 따뜻한 자덕 생활을 하며 한 해 태평할 것이니라. 서기 2023년 3월 4일 마구니 없는 태평한 안전라이딩을 위하여 안전라이딩! 감사합니다. 들 안전라이딩 하시라. 자덕들 안전라이딩 꼭 기원해 주십시오. 아이고 씨. 오. 자, 안전라이딩 기원합니다.
분들 건강하시고 안전 라이딩 기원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막걸리 아니고 실란트.
오늘 실란트를 준비.
아, 냄새나는 실란트, 냄새나는 실란트. 네. 이게 나이 차이가 나면서 야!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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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아, 세 개를 하셨네요. <laughs> 아시다시피 이제 자전거 인구가 점점 많아져서 실제적으로 여러분들 사고가 많이 나잖아요. 근데 저희 싸드는 다른 동호회에 비해서는 사고가 덜 난 이유는 기본적인 예의를 지켜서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너무 가속하지 않고 정말 긴팩으로 가지 않고 뭐 무리한 라이딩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다른 동호회에 비해서는 사고가 훨씬 덜 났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2023년도 여러분들이 자도에서 지켜야 되는 예의들 잘 지키시고 항상 불박하시고 뭐 헬멧은 말 안 해도 다 쓰시니까 사고 없는 2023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항상 알라하세요.